리모트티 슬롯 변경 소개 영상입니다. 원하는 클라이언트 위에서 우클릭을 합니다. 우메뉴에서 슬롯 변경을 클릭합니다. 슬롯 변경에는 총 6개의 기능이 있습니다. 초기화는 선택 슬롯을 다른 컴퓨터가 들어올 수 있도록 지우는 기능입니다. 한 칸씩 뒤로는 한 개 이상의 슬롯을 선택해서 한꺼번에 한 칸씩 뒤로 밀어주는 기능입니다. 한 칸씩 앞으로는 한 개 이상의 슬롯을 선택해서 한꺼번에 한 칸씩 앞으로 당겨주는 기능입니다. 위치 바꾸기는 두 개의 슬롯을 선택해서 양쪽 슬롯 자리를 바꾸는 기능입니다. 위치 이동은 선택한 클라이언트를 선택한 빈 슬롯으로 이동하는 기능입니다. 멀티 선택 앞으로는 한 개 이상의 클라이언트를 원하는 만큼 앞으로 이동시키는 기능입니다. 멀티 선택 뒤로는 한 개 이상의 클라이언트를 원하는 만큼 뒤로 이동시키는 기능입니다. 멀티 선택 앞으로, 멀티 선택 뒤로는 슬롯이 서로의 자리를 바꾸는 게 아닌 이동하는 슬롯이 기존에 있던 슬롯을 덮어버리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. 슬롯 변경 예시입니다. 슬롯들을 번호에 맞게 정리하겠습니다. 일단 2번과 4번을 앞으로 한 칸 당기겠습니다. 한 칸씩 앞으로를 사용해 줍니다. 다음에는 가운데 빈 슬롯에 3번을 넣겠습니다. 3번 클라이언트와 빈 슬롯을 선택하고 위치 이동을 사용해 줍니다. 다음에는 2번 클라이언트와 5번 클라이언트 위치를 바꾸겠습니다. 위치 바꾸기를 사용해 줍니다. 4번 클라이언트와 5번 클라이언트 자리를 위치 바꾸기를 사용해 바꾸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5개를 한 번에 두 칸씩 앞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.
한 칸 이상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멀티 선택 앞으로를 사용합니다. 슬롯 정리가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